렘넌트 여러분, 오늘도 기도의 힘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해요. 성삼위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뜻을 정합니다. 나는 오직 복음만 말하겠습니다. 나는 237 나라 5천 종족 살릴 세계 복음화를 위해 살겠습니다. 세계 복음화할 보좌의 능력을 나에게 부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910년 8월 일본의 경찰과 군인들은 총과 칼을 들고 우리나라로 쳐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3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리는 고통을 받았습니다.
1, 2, 4, 10. 나는 일본의 순사다. 나는 일본 경찰이지. 이곳에 예수를 믿는 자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아, 목사들 어딨냐 데스? 어서 나와라 데스!
아유, 우리 일본 순사나으리 여기 계셨군요. 아이, 그런데 여기까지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나으리?
너희들이 예수를 믿는 목사들이냐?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사들입니다.
자, 보거라. 어? 이게 뭡니까? 요것은 우상과 귀신을 섬기는 신사라는 곳이다. 감옥에 가고 싶지 않으면 이 신사에 절을 해라. 절하지 않으면 너희들을 감옥에 가두겠다 됐어. 너희들이 이 신사의 고개를 한 번만 숙이면 된다.
아니, 일본 수사나으리! 아니, 당연히 여기에 절을 해야죠, 해야죠, 해야죠. 할 거예요. 이건 절대 우상숭배가 아니야. 고개를 숙여서 인사하는 거야. 예절이야, 예절.
아! <laughs> 이거 완전 가짜 목사들이구만. 아! <laughs>
이것 보시오! 이 뭐더라는 것이오 지금?
너는 누구냐?
난 누군 것 같소? 나는 목사 주기철이오. 이게 지금 뭐하는 것이오?
죽이
어찌 목사들이 우상에 절을 할 수가 있소?
하이, 주기철 목사. 아니야, 우리 절 안 했지?
안 했어.
주기철 목사, 이건 절한 게 아니야. 우상숭배가 아니라고.
그럼 무엇이오?
인사하는 거야, 인사. 예절이라고, 예절.
어허!
사람이 인사를 잘해야지. 그리고 우리 목사들이 여기에 절을 해야 우리 교인들이 따라서 할 거 아니오.
여러분, 이게 우상숭배였습니까? 인사였습니까?
성경에 말하기를 우상 숭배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소. 뿐만 아니라 우상을 아예 만들지도 말라고 하셨소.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이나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어찌 당신들은 우상에 절을 하는 것이오? 성경을 똑똑히 보시오.
안 되겠어. 저 주기철 목사 가만히 둬선 안 되겠어. 어서 말해.
주기철 목사, 순사나으리 주기철 목사를 당장 잡아가시오. 그래, 이 주기철 목사 안 되겠어. 당장 이 주기철 목사를 묶어라. 어서 묶어라. 이 주기철 목사, 넌 안 되겠어. 감옥에 가서 매를 맞아야 정신을 차리겠구만. 감옥으로 가자.
<laughs> 아, 저 주기철 목사, 우리가 저 목사를 가만히 둬선 안 되겠어.
그래,
저놈 저거 이단이야, 이단.
맞아. 이단이야, 이단.
하, 저 주기철 목사를 목사에서 잘라버리자.
그래, 목사에서 잘라버리자.
잘 들으시오. 오늘부터 저 주기철 목사는 더 이상 목사가 아닙니다. <laughs>
하나님 아버지, 저는 매일마다 이 감옥에서 매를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를 버리고 사느냐, 예수를 따라 죽느냐. 어차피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따라 죽겠습니다. 일사각오. 이것이 진짜로 사는 것입니다.
주기철 목사는 신사참배를 거부한다는 이유로 감옥에 4번이나 갇혔어요. 그리고 모진 고문 끝에 주기철 목사는 감옥에서 순교하였어요.
주기철 목사님이 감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지 그로부터 1년 뒤 대한민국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1945년 8월 15일 미국, 영국, 소련 연합국에 의해 일본은 전쟁에서 졌습니다. 일본이 무조건 잘못했다고 항복한 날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은 참 행복이 없어요. 왜 사람들은 정신 문제, 마음 문제, 육신의 병, 약에 중독되고 이렇게 살아갈까요? 아니, 돈을 많이 벌었어. 돈을 많이 벌면 행복해야 되는데 돈을 많이 벌어도 행복하지 않은 거야. 공부를 잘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행복이 없는 거야. 자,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참 행복이 없어요. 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공부를 잘해도, 가질 것 다 가져도 행복이 없어. 전 세계 사람들. 왜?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래서 그 이유를 성경만 말하고 있어. 성경에 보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원죄 가운데 빠진 거야. 다 있는데, 다 가졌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 봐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랬잖아. 근데 이 사람이 행복하려면 하나님을 만나면 돼. 근데 하나님을 만날 길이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신 거야. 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야. 이걸 보고 뭐라 하냐? 자, 따라서 합니다. 복음. 이게 복음이 예수님이 길을 열어주신 거야. 오셔서 인간이 절대 행복이 없는데 그 인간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재앙과 저주를 해결하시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신 거야. 그걸 뭐 예수가 그리스도라 그래. 성경에 보니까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었다. 마귀 자녀로 살아가니까 행복이 없는 거야. 근데 누가 가서 말해줘야 돼. 그게 바로 여러분이야. 여러분이 가가지고 말해줘야 돼. 세상에, 우리 할아버지, 우리 아빠, 그리고 나도 이렇게 끔찍한 일을 당할 건데 맨날 벌벌 떨어서 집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맨날 술 먹고 우울증 걸려서 약 먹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이 전해준 그 복음을 듣고 갑자기 마음에 그 어두운 게 싹 없어진 거야. 그게 바로 여러분이 할 일이야. 그래서 하나님 여러분을 부르신 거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러분이 빛이기 때문에 그래. 자, 두 손 다 들어보세요. 두 손 다 들고 이 시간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은 크게 따라서 합니다. 자, 따라서 하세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 증거할 렘넌트다. 오, 아멘.
내일은 하나님 아빠 아버지께 나아가는 주일이에요. 재밌고 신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생각에 벌써 두근두근 기대돼요. 그럼 내일 주실 말씀을 미리 알아봅시다. 말씀 제목, 행복한 서밋 타임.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누가복음 17장 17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세상 살릴 렘넌트로 부르셨어요. 이 약속을 믿고 매일 언약을 붙잡는 행복한 시간을 가져요. 내일 예배를 통해 또 어떤 신나는 말씀이 우리를 기다릴까요? 설레는 마음으로 교회로 달려오세요.